네, 아까 제가 한 가지 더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거 넣을 수 있는 방법이 근데 비슷한 방법이긴 한데요. 지금 저희 제 이 컴퓨터 화면 제일 밑에 부분 보이시나요?
네.
마우스가 지금 이 돋보기 가리키는 거 보이세요?
아, 지금 여기 뭐지, 줌 화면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줌화면에서 지금 여기 제일 밑에 부분 제가 마우스로 여기 돋보기 가리키는 거 보이세요?
네네.
저희 윈도우 보시면은 윈도우 10이니까 아마 저랑 비슷할 거예요.
음,
여기 돋보기 보이시죠?
네. 네.
네, 돋보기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저랑 보이는 거는 좀 다르실 텐데요. 여기다가 검색을 할 수 있는 창이 뜨시죠?
네. 네.
여기다가 문자표라고 한번 한글로 칠게요. 그럼 저처럼 이런 거 나오세요?
음. 네, 문자표 그 창이 뜨는데?
문자표.
문자표가 나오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 저는 이거 한번 클릭해야 나오는데? 잠깐만요.
아, 엔터 쳤구나, 제가.
아, 그럼 이렇게 나오신단 말씀이시죠?
네네.
아, 그러면 아까 저희 여기 그 삽입했을 때 나오는 그 메뉴랑 비슷하잖아요.
네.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화살표를 눌러서 아까 소사라고 하면은 그런 그 소사를 찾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S 쪽에 있을 거예요.
네.
찾으셔가지고 얘도 넣는 방법이 거의 비슷해요. 이번에는 뭘 넣어볼까요? 이번에 여기 요 그래프 모양 한번 해볼까요? 저희 클릭하고 선택을 눌러주세요. 얘는 조금 다르기도 한데 거의 비슷하니까요. 하나 선택만 해볼게요, 일단.
네.
네, 하시고 여기 옆에 복사 보이세요?
아, 네.
네, 복사를 눌러주세요.
네.
그럼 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죠?
네.
네, 옆에다 잠깐 놔두시고요. 여기 화면으로 오셔가지고요. 그냥 빈 곳 클릭해 주세요. 빈 곳 클릭하시고 아까 저희가 복사를 눌렀기 때문에 붙여넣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네.
컨트롤 V. 그럼 이렇게 들어가셨나요?
네.
아, 네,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 때 굳이 텍스트 상자를 만들고 또 만들 필요 없이 여기 밖에 있는 이 돋보기에 이 문자표 기능을 이용하셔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안에서 그냥 만드셔도 되고요. 밖에 그 기능 이용해서 나머지는 똑같아요. 예, 글자라서 적용하는 건 똑같아요.
음.
이런 식으로 밖에 문자표 앱을 여기 밖에 있는, 밖에 있다기보다 윈도우에 있는 요 문자표 앱을 이용해서 선택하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음.
여기 아예 요 PPT 기능 중에 있는 삽입의 요 기호 얘는 쓸 때 지금도 되어 있는데 안에 이렇게 꼭 클릭해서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상태로 바꾼 다음에 얘가 활성화된다는 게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음. 음.
좀 더 이렇게 편한 방법으로 두 방법 중에 좀 더 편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네.
네. <laughs> 이제 이게 저희가 이제 뭐 실습을 하기 위한 준비였고요. 이제 잠깐 쉬고 오셔가지고 저희가 뭘 만들 거냐면요. 이렇게 딩벳 폰트를 이용해서 비주얼 파워포인트 실습을 한번 해보실게요.
음. <laughs>
<laughs> 요걸 한번 만들 거예요. 요 그림이 아니라 다 폰트예요. 예, 이거 그래도 한번 해보셔야지 이거 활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쉬고 오셔서 이거 한번 천천히.